안녕하세요. 모던필라테스 오지은 협회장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요, 프랭클린 method라는 이 볼을 한번 이용해서 운동을 한번 배워보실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저희가 매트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러스핏에서 판매하고 좀 제작을 하신 제품이세요. 그래서 이 폴딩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단으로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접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되게 용이하게 사용을, 그래서 보관 같은 것도 좋게 편하게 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또 앞뒷면에 이제 색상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면이 조금 다른 느낌인데, 뒷면에서는 약간 더 조금 거친 면이 있어요. 조금 진한 그레이 쪽에는. 그래서 이때는 발을 뭔가 맨발이 아닌 신발, 운동화를 신고서도 하는 피트니스용으로도 좋다고 하시고요. 저는 조금 더 부드러운 면으로 해서 요가나 필라테스를 하기에 좀 적합한 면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해볼 이 텍스처 볼이라는 볼인데요. 좀 작고요. 그리고 약간 울퉁불퉁한 이런 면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재질 자체가 딱딱하지 않은 말랑말랑한 이렇게 재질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너무 그렇다고 해서 물렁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 해보실 거는, 기존에 저희가 이제 모던필라테스 하면 발 마사지 항상 강조를 많이 했었죠. 발에 대한 얘기를 항상 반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발 마사지를 하는 방법인데, 기존에는 우리가 테니스 볼 같은 거를 이용하셔서 하셨던 것들을 하셨다면 오늘은 이 텍스처 볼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조금 구성되어 있는 재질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도 감각 느낌이 조금 다르실 수가 있어서 처음에는 이렇게 뒤꿈치를 지지하시고요. 발 앞부분에 있는 metatarsal 부분 쪽에다가 이렇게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발가락을 처음에는 이렇게 벌리는 듯한 느낌을 주시면서, 그리고 다시 감싸주고 다시 이렇게 벌리는, 그래서 요 발가락의 움직임들을 한번 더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앞면에 대해서 집중을 조금 해볼게요. 그리고 좀 테니스볼 같은 경우에는 눌렀을 때 터져버리실 수가 있다는 좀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요 볼은 그런 게 없어서 편안하게 체중을 싣기에도 좀 편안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뒤꿈치 쪽에 이렇게 놔볼게요. 그래서 뒤꿈치에 놨었을 때도 발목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서 충분히 발목 관절까지도 이렇게 풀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뒤에 조금 서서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하듯이 이렇게 뒤에 있는 발가락을 살짝 터치될 정도, 그러니까 서포트를 약간 할 정도까지만 이렇게 밀어서 뒤꿈치까지 밀어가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뭔가 우리가 걸어 다닐 때처럼 체중 이동을 하죠. 한 발로 서는 것처럼. 그래서 밸런스의 동작도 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마사지 기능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유수용 감각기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좀 발이 왜 편편한 아스팔트만 걷는 경우들이 지금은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약간의 울퉁불퉁한 시골길을 걷는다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지압이 있는 그런 길들이 있잖아요. 산책로 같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걷는 듯한 느낌을 주실 수가 있고, 양쪽으로 해서 뭔가 균형을 잡아야 되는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볼에서 이런 움직임들 만들어내는 것. 이제 조금 이게 잘 익숙해지셨으면 이제 반대발을 아예 들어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밸런스를 잡아주시는 것처럼 밀고 가면서 발을 아예 들어 올려주기. 이렇게. 그래서 한 발로 서서 밸런스 잡는 연습까지도 용이할 수 있는 이렇게 동작이세요. 그래서 이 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 마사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한번 보시면은 뒤쪽에 있는 우리 천장관절 쪽에 SI joint 쪽에 놓고서도 동작을 해보실 수도 있고, 또 마찬가지 마사지 역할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옆면에 골반 옆쪽에 아래부터 해서 우리 ITB band 쪽에 있는 그 부분들을 좀 이완시킬 수 있는 역할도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한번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파샤 롤이라고 해서 이렇게 땅콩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일반 볼의 모양들하고는 조금 다르죠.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 크기 이런 거 하시던데 <laughs> 그래서 지금 제 손바닥에 한 사이즈 정도 딱 이렇게 올라올 정도의 사이즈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양쪽 두 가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좀 다른 볼들하고 좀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는 안에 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출렁이진 않지만 물의 무게감도 있기 때문에 공기만 들어있는 부분들하고는 조금 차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막 이완에 되게 도움이 좀 많이 되시고 통증 갖고 있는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바닥에 놓고 뭔가의 동작들을 했었을 때 에어만 들어있는 볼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눌렀을 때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저도 지금 SI 조인트가 원래 좋지 않은 편인데요. 먼저 이렇게 누우신 상태를 만들고 엉덩이를 살짝 올리셔서 SI joint 쪽에다가 볼을 살짝 디뎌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래서 놓는 위치는 본인이 조금 더 이렇게 좀 편안한 위치로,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엉덩이 중앙에 이렇게 딱 올 수 있게끔 SI joint를 이렇게 딱 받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처음에 하실 거는 그냥 이 상태로 호흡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시고 내쉴 때 중력이 이쪽으로 일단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내 골반의 무게나 웨이트가 실린다라는 느낌 있죠. 그래서 내쉴 때마다 복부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라앉는 듯한 호흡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공에 살짝 더 이렇게 눌러주듯이 기대주시는 느낌으로 후면부가, 그래서 지금 닿아 있는 부위가 살짝 이완된다라는 느낌이 좀 느껴지실 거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한번 우리 single knee float 동작을 하듯이 바닥에 있는 다리를 잘 지지하고 골반을 눌러주시고 호흡을 내쉴 때 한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힙에 대한 움직임을 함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때도 너무 90도를 이렇게 유지하시는 느낌보다는 몸쪽으로 조금 갖고 오셔서 안쪽에 있는 우리 그 hip flexor 쪽 근육을 같이 사용해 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single toe tap을 하듯이 움직여 봅니다. 그래서 고관절 주변, 엉덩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조금씩 조금씩 활성화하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뒤쪽에 있는 SI joint 쪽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그래서 바닥에서 그냥 하실 때보다 아마 긴장도가 후면에 많은 분들은 훨씬 더 편안하다는 좀 느낌이 드실 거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당겨보고요. 자, 이게 잘 되시면은 이제는 두 다리를 같이 이렇게 올려서 이 상태에서 똑같이 움직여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허리 긴장도가 너무 높다면은 바닥에 내려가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가시고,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오픈하는 동작들도 가능하고요. 자, 이제 조금 더 잘 되시는 경우에는 이제 다리를 좀 레버를 길게 해서 멀리 뻗어주는 동작까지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워크숍에서도 이 동작들을 하고 있는데 오버볼에서도 진행하실 수가 있고, 지금 이런 파샤롤을 이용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보셔도 훨씬 더 좀 편안한 느낌이나 그리고 주변 근육들을 좀 잘 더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샤롤이라고 해서 물이 들어있는 볼, 이런 모양도 동그랗지 않고 땅콩 모양의 재질을 갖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조직을 갖고 있는 텍스처 볼, 이런 볼들도 사용하실 수 있지만 또 너무 다양한 또 다른 종류의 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17개에서 8개 정도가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홈페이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지금 보여드린 동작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동작들에 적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매트 같은 경우에도 폴딩 매트도 한번 찾아보셔서 자체 제작하셔서 되게 신경 써서 만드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좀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